네 개의 도형이 제시됐습니다. 마음에 드는 것 하나만 콕 찍어 봅시다. 그래가지고 동시에 손가락으로 한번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준비되셨으면 높이 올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일 번 세 분, 이 번 다섯 분, 사 번 일곱 분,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삼 번을 선택하셨습니다. 어떤 도형을 선택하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향이 대충 나온답니다. 먼저 사각형을 선호하신 분들, 어떤 일이든 예지적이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삼각형을 선호하신 분, 시작했다 하면 끝을 보고야만은 인내와 끈기의 소유자들, 동그라미는 원만한 인간관계, 모나지 않는 성격. 마지막 육각형을 선호하신 분들은 대개 불평불만이 많은 분들, 어떤 일에든 문제의식이 있어야 발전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 사 번을 선호하신 일곱 분, 그분들에게 우리의 조직을 뭔가 혁신시키고 개선할 천병들이다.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겠습니까? 시작하면서 한번 선택해 봅시다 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많은 분들이 대개 삼 번을 선호합니다. 모나지 않는 인간관계. 생각은 그렇게 하는데 그렇다면 나는 현실에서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는가? 또 혹시 개선해야 될 점이 있다면 뭘까? 오늘 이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